자, 하이쿠 반갑습니다. 딸기크레페 맛 오늘 도장깨기 이제 한번 가봐야 되겠죠. 과연 이 강자들 에픽쿠키들과 맞짱을 붙었을 때 딸기 크레페가 어느 정도 잘할지 좀 기대되는 부분은 뭐냐면 8초 동안 피해 감소 50%라는 걸 부여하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딸기 크레페가 생각보다 매섭게 잘 치거든요. 그래서 오늘 강자들을 상대로 상당한 승률이 나오지 않을까 감히 한번 예상을 해보며 출발해봅니다. 도장 깨기는 완전히 동일한 두 계정 상태가 격돌하는 형태로 no item, no skill up, 동일 레벨, no 랜드마크, 인연 튜토리얼도 완료하지 않은 no 인연, no guild buff입니다. 이렇게 맞추기 <laughs> 쉽지가 않아요. 완전한 동일한 조건입니다. 자, 그렇게 첫 번째 매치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투력 측정기 자색 고구마와 격돌. 자, 1대1로 싸우면 누가 이길까 시리즈 갑니다. 팍팍 싹 빡! 자, 잠깐만, 잠깐만. 내 딸기 크레페 맛이 빡 때릴 때 꽤 매섭다고 생각했었는데 막상 이렇게 보니까 딜이 그렇게 세지는 않군요, 역시. 그러나 고구마 돌풍 오고 있고요. 빡하닥 1300, 1300. 자, 그러면서 피해 감소 지금 50% 감소 상태. 그렇게 됐습니다. 고구마 돌풍 오고 있고요. 자, 싹 빡하다. 2600 터지면서 딜은 별론데. <laughs> 야, 자색 고구마랑 요 정도라고? 그러나 피해 감소 때문에 오늘 아직 모른다, 아직 모른다. 계속 가보도록 할게요. 자, 라운드 2 안 합니다. 오늘 라운드 2 바꿔서도 해보는데 너무 압도적일 때는 안 한다. 패스. 자, 주로 두 번째 전투력 측정기 되겠습니다. 그죠? 웨어울프가 나와 있습니다. 예, 위험한 남자, 무서운 늑대인간. <laughs> 전투력 측정해봐봐, 이 자석들아. 막 할퀴고 있는데 그 할퀴는 것보다 딸크의 평타가 더 센 것 같은데? 저 무섭게 할퀴는데 더럽게 안 아프네? 안 아파요. 자, 한번 빡! 씹혔나요 방금? 이렇게 딸크가 점프를 했는데 할퀴면서 씹힌 것 같아요, 스킬이. 평타에서 차이가 나네요. 평타에서 딸기 크레페는 평타를 2타를 치는구나. 그래서 차이가 나네. 다른 애들은 평타가 한 방인데 얘는 딸크는 팍팍 팍팍. 오케이. 이해됐어, 이해됐어. 딜량 차이 좀 봐. 자, 계속해서 갑니다. 짜잔, 상당히 기대가 되는 매치가 기다리고 있지요. 방어형, 방어형, 두 방어형 탑의 격돌입니다. 뭐 우유가 탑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방어형에서는 일마가 알아줬잖아. 근데 자, 자존심 걸려있어요. 자, 두 명의 방어형, 내가 방어형 대표다 이러면서 빡 때리는데요. 오, 자, 우유가 피해 감소가 있어가지고 니만 피해 감소 있나 나도 있다 하면서 한 대 맞았는데 안 아팠습니다. 지금 봐봐봐, 딸기 크레페는 팍팍, 자, 탁 때리고 팍팍.
자, 평타 딜에서 좀 차이가 납니다. 그죠? 자, 그러나 우유 상당히 잘 써주고 있어요. 오늘 자존심 완전히 걸려있다. 270, 270, 500, 500, 500, 500. 아, 지금 100% 올라갔군요. 100% 올라가서 500, 500, 우유는 900. 어? 평타가 1000 대 900. 1000 좀 넘는다. 1000 좀 넘고, 우유는 900. 그 정도 차이 나네. 자, 그만해라, 이제 너가 이 자식들아. 그만 좀 마무리해. 딜 차이가 많이 안 나요. 우유가 생각보다 이 자식이 한 11,000원 치면서 웨어울프나 이런 찌끄레기보다는 확실히 뛰어난 쿠키임을 증명했습니다. 탱커들의 싸움이라고 빛의 가호. 그렇다면 나도 빠질 순 없지. 자, 방어형 우리 마들렌 형님이 나와 있습니다. 야, 성대모사 한 건데 티 안 났나? <laughs> 모사 하긴 했지. 자, 갑니다. 우리 마들렌 형과 딸기 크레페의 만남입니다. 자, 빛의 가호! 차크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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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딜입니다. <laughs> 예, 물딜이에요. 190밖에 안 나옵니다. 190밖에. 오, 300 나왔고요. 자, 예, 딸기 크레페 평타가 한 셀이 한 500 치는데, 한 500 치거든. 두 개 합해가지고. 근데 마들렌 빛의 가호 해가지고 쏘는데, <laughs> 자, 빛의 가호! 190! 친구들, 나 상향 먹었다고. 나 상향 먹었어. <laughs> 잘 안 되네. <laughs> 나 상향 먹었다고. <laughs> 자, 미안합니다. 예. 자, 우리 남도형 블루클럽 팬 여러분, 예, 몹쓸 성대모사 죄송합니다. 자, 우리 빛의 가호 형님은 아무래도 우유보다는 좀 딸리는 걸로. 근데 꽤나 그래도 만딜 정도 하셨습니다. 자, 다음 나와 있는 바로 이 격돌. 커뮤니티 투표에서 가장 궁금한 격돌이라고 말해주신 다크초코와의 격돌입니다. 아무래도 라이벌이에요. 예, 실제 덱에서 딸기 크레페를 쓰느냐 다크초코를 쓰느냐로 상당히 좀 갈리고 있기 때문에 라이벌입니다. 정말 정말 탱크 자리에 가장 큰 라이벌이거든요 지금. 어? 야, 잠깐만. 자, 다크초코는 지금 방어 감소, 방깍 20%를 깎아놓고 때리는 스타일이고, 딸기 크레페는 치면서 우리 아군 중에 약한 애 두 명을 피해 감소를 씌워주는 거란 말이죠. 자, 요렇게 봤을 때, 와, 다크초코 형님이 지금, 아하, 이렇게 됩니까? 일단 평타가 다크초코 형님 한 대고, 딸기 크레페는 평타가 두 대예요. 요게 조금 차이가 나쁘는데, 여기서 여러분.
아, 진정해봐봐. 워워, 진짜 잠깐만 진정해봐봐. 이 다크초코 형님은 5대5 싸움에서 전체를 airborne 시키고 전체한테 반각을 넣고, 예? 딸기 크레페는 약한 아군 두 명한테 보호막을 씌우는 거죠. 그래서 상황에 따라 다를 수 있다. 우리의 그 맞짱은 재미로만 보자. 재미로만 보자. 그것은 되게 컨셉 상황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좀 랭커들이 다크초코를 빼고 딸기 크레페를 많이 넣은 것도 사실이고요. 저도 넣어봤을 때 상당히 좋긴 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만은 길드 토벌전에서 다크초코는 빠질 수 없다거나 스토리 밀 때 다크초코의 반각이 중요한 역할을 한다거나 반각이 필요한 모든 곳에서 다크초코는 여전히 사랑받고 있고 아레나에서도 랭킹 구간 아닌 좀 대중층으로 내려오면 다크초코가 더 많이 쓰입니다. 픽이. 그래서 불안해 하시지는 않으셔도 됩니다. 다크초코 유저분들. 이거 좀 핫한 경기였네요. 내가 지금 약간 얼굴이 살짝 달아올랐어 지금. 다음 또 핫한 기대감이 좀 높았던 매치입니다. 블랙 레이즌. 자, 정말 지금 상당히 기대를 한 몸에 받고 있는 정말 많이 쓰이는 블랙 레이즌입니다. 와, 정말 세죠? 예, 블랙 레이즌의 스킬 레벨이 올라가고 레벨이 올라가고 승급 상태가 좋아질수록 블랙 레이즌 계속 사랑받는다. 이거는 더 사랑받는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둘이 지금 맞짱을 살벌하게 까고 있는데 블랙 레이즌 평타도 두 번을 때립니다. 그리고 하필 지금 딸기 크레페의 스킬을 블랙 레이즌 다 피했어요. 다 피했습니다. 안 피했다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아, 야, 암살자인데 탱크랑 몸 갖다 대고 맞붙어서 싸워서 이겼어. 근데 그 딸기 크레페 스킬 두 번 다 피한 것 같아요. 요건 라운드 2 한번 자리 바꿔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라운드 2는 공방 자리 바꿔서 출발합니다. 자, 아까 좀 상당히 놀라웠는데요. 이번에 배속을 조금 올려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작. 자, 서로 이타고 바바바 바바바. 방금 딸기 크레페가 떠서 빡 때렸는데 사라지고 없어 저기. 블랙레이즌 없어. 사실 그 스킬까지 맞았다면 블랙레이즌 또 안 맞았어. 또 안 맞았어. 그제? 아마 맞았다면 블랙레이즌 지지 않았을까? 피 봐봐봐. 어쨌거나 저쨌거나 피한 것도 자기의 능력입니다. 능력이야. 블랙레이즌 실제 메타에서도 썰 때 상당히 여러가지 스킬들을 피하고 흘려버릴 수도 있어가지고, 예, 상당히 괜찮은 친구죠. 와, 딜 차이 봐봐봐. 블랙레이즌의 승리입니다. 자, 다음 매치는 조금 쉬어가는 코너 독버섯맛과 격돌입니다. 요 뒤로 이제 강자들이 줄줄 기다리고 있잖아요. 기대해 주십시오. 자, 요거 배속 조금 빠르게 볼게요. <laughs> 독버섯은 이제 귀엽긴 한데 정말 아무 기대가 안 돼요. 슬슬. 야, 이게 피 차이 지금 실화냐? 독버섯아. 이게 지금 무슨 일이고, 특히 이 중독 지역을 얘는 피해버려가지고 밀어서 빠져나오니까 중독 자체를 안 걸려서 더 잘 싸운 것 같아요. 원래 중독딜이 아프긴 아프거든요. 그래도. 근데 피해버렸다. 드디어 강자 중에 한 명이 나왔습니다. 호밀맛 쿠키. 구스의 최애캐가 나왔는데요. 방패냐 창이냐 이 싸움이거든요. 창과 방패의 격돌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빡크닥 때리고 총이 날라오는데요. 자, 이 총을 피해 감소로, 어? 야, 총을 피해 감소로 견뎌내는 모습이었습니다. 어? 야, 호밀이 지겠는데? 호밀 저격 맞네. 임마 실제 메타에서도 그죠? 파바바바박 쏘는데 피해 감소 때문에 야, 호밀이 지는데? 야, 이거 씨, 나 이제 못해. 아, 3번째. 야, 이거 와, 이거 봐라. 호밀이 18,000 딜을 했는데 피해량 감소 때문에 와, 마음이 좀 아프네요. 자, 이거 라운드 2 가봐야 되겠지? 왜냐면 3% 차이, 3% 차이야, 3% 차이. 자, 자리 바꿔서 공격 갑니다. 와, 믿을 수가 없네. 자, 배속 좀 올려서 볼게요. 빠방. 자, 아, 타이밍 기가 막히다. 딱 총 꺼낼 때 피해 감소야, 하필. 그 쿨타임이 기가 막히게 나왔어요, 이 자식이. 정확해요. 딱 이 봐봐. 딱 이 타이밍이야. 기가 막히네. 아, 같은 결과가 나왔습니다. 나네, 씨. <laughs> 우리 누나를 때리다니. 자, 다음 매치는 바로바로 에스프레소 나와 있습니다. 자, 우리 광역 딜러 에스프레소와 방어형의 격돌인데, 예. 빡 피해 감소가 떠가지고, 와, 딜 차이 지금 보이냐, 지금? 아니, 호밀 총을 견디는데, 지금 에스프레소가 문제겠냐고. 배속 올려, 임마, 자식들아. 끝났다. 자, 이거 딱, 와, 그 타이밍이, 와, 기가 막히네요, 여하튼. 자, 이 정도로 떡사발이를 바르고요. 자, 그 다음 라떼 선생님 나와 있습니다. 에스프레소야, 선생님이 하는 거 잘 봐 하는데 과연 선생님이 잘 해낼 수 있을지. 자, 1.5배속으로 그냥 갈게요. 요거 크게 기대가 안 돼가지고 봐봐. 피해 감소제? 피해 감소제? 어? 어제부터 어? 와, 역시 라떼 선생님, 잠깐만요. 스킬이 지금 발동이 안 됐었나? 다시 한번 볼게요. 자, 빡 때린, 발동됐지? 발동됐지? 발동됐고, 에스프레소보다는 상당히 좀 나았습니다만은 뭐 크게 라운드 2를 해볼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고, 라떼 선생님 상당히 잘했네요. 자, 다음 매치는 지도 암살자다 하는 칠리가 나와 있습니다. 칠리야, 내가 한번 보자. 자, 칠리도 순간이동으로 몸을 피해가지고 딸기 크레페의 스킬을 피했습니다. 요거.
이번 건 좀 매울걸?
자, 아, 그러나 두 번째는 쿨이 좀 달라가지고 칠리가 쿨이 더 빠르네요. 아까 저 블랙레이즈에 비해서. 그래서 두 번째를 오히려 맞아. 와! 와! 칠리는 딱 거기까지인 걸로. 제법 매섭게 했다. 그래. 잘했어요, 칠리. 자, 강자들이 계속 준비되어 있습니다. 감초가 나왔습니다. 감초. 정말 잘해요, 맞짱을. 여러분 알다시피 다굴에 장사 없다 컨셉이죠. 쫄 깔아놓고 막 수십 부는데 막 겁나 셀 수 있어요. 자, 빡 때렸는데 피해 감소 상태에서 막 해골들한테 막 칼질을 막 맞고 전기까지 맞고, 전기까지 맞고.
자, 그러나 다가가는 딸기크레페. 자, 한 번 더. 근데 같은 현상이 일어납니다. 같은 현상. 이 다구를 견뎌내야 돼. 야, 많은 강자들이 이기는 줄 알았다가 여기서 죽는 경우가 많아. 어? 이겨내는데? 아닌가? 와. 야, 감초가요, 여러분. 진짜 맞짱 진짜 쌉잘한데. 지 죽은 것 같았는데 쫄들로 막 다굴 치가지고 다굴에는 장사 없다, 이런 느낌. 자, 드디어 맞짱의 황제, 피를 먹는 그 황제가 나와 있습니다. 뱀파이어. 야, 딸기 크레페야, 너 부숴줘도 난 몰라. <laughs> 자, 갑니다. 자, 빡! 어떻게 됐노? 피했지? 일단 뱀파이어가 이 순간이동 있는 애들이 참 좋아. 스킬 한 번씩 씹어보니까 타격을 안 맞았고, 그러나 딸기 크레페도 몸이 보호돼서 저 무서운 뱀파이어 딜을 지금 두 번이나 견뎌냈다. 요런 느낌입니다. 자, 그러나 뱀파이어 약간 아슬아슬했는데? 이 자식 꽤 탄탄하게 견뎌내가지고. 그러나 역시 뱀파이어다. 물면서 지 흡혈하면서 1인 최강 딜러니까. 자, 딜 차이 요 정도 이렇게 딜 차이가 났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결투하고 마무리할게요. 마지막은 역시나 또 정글전사 보는 맛이죠. 정글전사가 또 맞짱에 정말 강자이기 때문에 뭔가 기절을 시켜서 일마가 아무것도 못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자, 1초 착! 빠카닥! 자, 기절시켰어요. 기절시켜놓고 빠마리 때리는데 호랑이 발톱이 웬만한 평타보다는 확실히 세네요. 확실히 세고, 정글전사 평타가 지금 1200이 나오고 있는데요. 평타가 상당히 셉니다. 평타가 상당히 세요. 자, 빡! 촥크닥! 막 호랑이로 때리는데 호랑이로 착착. 자, 피해 감소 상태라 좀 딜 덜 들어갔습니다만은, 아, 그런데 정글전사 말하는 거, 아, 좋네. 아, 잠깐, 정글전사 겁나 칭찬하고 있었는데, 딸기 크레페가 피해 감소를 쓰고 기절당했기 때문에 막 호랑이 할퀴는 거를 피해 감소 잘 버텨내면서 셀이 안정적인 2평타로 잡아내는 모습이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딸기크레페 여러가지 맞짱을 진행해봤습니다. 맞짱 능력도 꽤나 상타는 한다. 제 생각에 이런 느낌 들었고요. 최고의 맞짱 이런 건 아니고 상타는 하고 탱커 역할 해내면서 아군들 지켜내는 실제 메타에서도 좋은 그런 영웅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도장깨기 컨텐츠는 또 다른 신캐가 나오면 찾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굿바이.